직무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는데요. 어떤 부분들이 지금 많이 늘어나고 있냐면 그 기초 데이터를 질문지를 아까 작업하는 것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작업들은 정말 향후에도 많은 부분들이 늘어나게 될 겁니다. 자, 앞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는 코로나 전으로는 절대 돌아갈 수 없는 일상이 되었습니다. 코로나가 빨리 저희가 그게 생겨서 이제 뭐죠? 약품. 네. 약품이 또 빨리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그게 되어서 백신이, 네, 백신이죠. 네, 코로나 백신을 다 맞춰진다라고 좀 가능했을 때 우리가 여행업계에서도 지금 언제 세계 여행이 가능하겠어요? 라고 물어봤을 때 2년 뒤, 내후년 정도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굉장히 큰 여행업계 회사에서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여행 산업도 이제는 비대면으로 돌아가야 되고 글로벌에서 글로벌이 아닌 지역화로 이제 더 돌아왔다, localization으로 돌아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많은 것들이 지금 코로나로 통해서 많은 것들이 변화가 되었고요. 자, 또 제가 앞에 이렇게 넘겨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 드릴게요. 자, 우리가 여러 부분들을 지금 변화가 많이 됐습니다. 자, 이 코로나19를 통해서 많은 것들이 변화가 되었는데 뉴 노멀 시대가 이제는 완전히 도래가 되어서 배달 사업이라든지 이런 온라인 전자상거래, 그래서 우리가 그 온라인 마케팅 쪽으로도 빠르게 각광을 변화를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희도 어떻게 이렇게 기업 발굴을 잘하세요? 라고 물어보세요. 기관이나 센터에서. 저희도 온라인 마케팅을 기업 발굴에 대해서 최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사쟁이라는 카페가 있었어요. 네이버 카페인데 거의 20년 가까이 된 카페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카페에서 지역별 인사 담당자들 모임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인사 담당자들이 모여있는 온라인 카페에 많은 광고를 하고 있고요. 많이 이렇게 온라인 쪽으로 마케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카카오톡 채널이라든지 SNS, 인스타그램으로 바로 들어가기, 절감 문의하기 이런 것들을 저희가 많이 열어놔서 온라인 마케팅을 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오프라인과 온라인으로 이렇게 마케팅을 따져보면 온라인 마케팅이 지금 거의 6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을 하고 나서 요즘에는 미팅도 비대면으로 지금 많이 돌아오고 있어요. 비대면으로 지금 미팅을 진행을 하면서 화상회의로 진행을 하고 한 번도 만나지 않고 계약서도 오고 가고 하는 거죠. 그래서 계약서도 요즘에는 전자계약서라든지 이런 형태들, 이 시스템을 만드는 회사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빠르게 발전하고 나가고 있는 이 벤처기업의 시장은 정말 무궁무진하게 지금 빨리 변화가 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 부분들은 정말 많은 것들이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이미. 그래서 준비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모바일이라든지 웹 접근성 이런 것들을 더 중요시 여기면서 기회를 지금 잡을 수 있게 된 거죠. 자, 그래서 우리도 지금 온라인으로 마케팅을 무조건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면 되고, 지금 재택근무를 시행을 하게 되면 요즘에는 뭐 카톡으로 뭐 주고받는다거나 여러 가지 형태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그 시스템을 잘 갖춰져 있는 회사도 있고, 저희도 지금 장애인 근로자들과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일을 하고 있지만 이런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 회사들이 저희 말고도 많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장애인의 접근성을 맞춰서 장애인 특화 인사관리 플랫폼으로서 이렇게 빠르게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지켜봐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조금 빠르게 달려온 것 같은데요. 이렇게 뒤에 한번 조금 더 보겠습니다. 네. 자, 직무에 대해서 조금 더 보도록 할게요. 요즘에는 인터넷 기사 자료 수집하고 편집하고 뭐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요즘에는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저희 장애인 근로자들 중에 언론사에 기사 그 원고 작업, 원고 수정하는 작업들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작업들도 실제 재택으로 지금 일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자, 저희는 SK 행복나눔재단, SK그룹의 행복나눔재단 아시죠? 행복나눔재단이랑 같이 일을 하고 있는데 저희 쪽에서 어떤 장애 유형이 어떤 직무의 성과가 높고 어떤 직무를 잘 하고 있고 어떤 일을 하고 있어 라는 것들이 지금 데이터가 다 쭉 정리가 되고 있다 보니까 양적으로 질적으로 취업에 대한 직무 교육에 대한 프로젝트를 같이 한번 해보자 라고 진행을 해서 이것들을 지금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많은 장애인 근로자들에게 많은 직무 교육을 저희가 진행을 할 건데요. 이렇게 우리가 이 직무 교육도 거의 컴퓨터 하나만 있으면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저희가 진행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많은 센터라든지 기관 쪽에 가다 보면 아직 재택근무에 대한 것들을 많이 인식을 못 하시고 계시더라고요. 인식을 못 하시고 계신데 재택근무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재택근무가 있어요? 근데 이미 세상은 이렇게 빠르게 많이 변화가 되었고 우리가 지금 생각을 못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장애인 근로자들도 그냥 일을 나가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부분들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 저도 제조기업에 가보면 제조기업에서 거의 뭐 박스를 접는다거나 그냥 그런 단순 일상, 단순 노무적인 일 그런 것들을 우리 장애인 근로자들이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저는 그게 마음에 놓이지 않았어요. 그게 마음이 조금 불편해서 정말 우리 장애인들도 잘할 수 있는 것들, 잘할 수 있는 재능을 한번 발굴해보자 라고 해서 이렇게 생각이 되었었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제가 녹여냈었죠. 녹여내서 이 재택근무에 대한 직군에 대한 직무를 쭉 많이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정말 300여 가지의 직무들을 지금 일을 하고 있고 기업에서도 재택근무를 한번 해본 적은 없는데 한번 해볼게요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해서 한 명 했을 때 그런 실제 아웃풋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연결이 되고 또 다른 것들을 채용할 때도 재택근무로 채용을 할게요 하는 기업들이 많이 늘어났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는 기업들이 정말 인식이 변화가 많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장애인들 공단이나 우리가 장애인 협단체들에서 우리 장애인들이 채용이 많이 되고 정말 안정적인 일자리, 근속된 일자리를 많이 가지면 정말 좋잖아요. 이 부분들이 우리가 현장에서 데이터를 제가 따져봤을 때 현장 근무를 했을 때와 재택근무를 했을 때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났었어요. 네, 차이가 많이 났었고 현장 근무에서 일을 하면서 했었던 불편한 여러 가지 부분들을 우리가 재택근무로 돌아오니까, 재택근무로 돌리니까 효과성도 더 높고 실제 그런 여러 가지에 대한 조건들도 잘 맞춰져서 가더라 라는 거죠. 저희는 저희와 같이 일하고 있는 장애인분들은 다 기본 시급 위로 이렇게 받고 있고, 저희 큰 기업에 대기업에 일을 하고 있는 장애인 근로자들은 복지라든지 상여금까지 저희가 다 받게끔 연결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은 실제 이동이 불편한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우리 장애인 근로자들 중에는. 그러면 우리가 재택으로 일을 하다 보니까 그런 이동에 대한 제약이라든지 그런 기업 입장에서도 시설 구비 뭐 여러 가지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은 것들이 해결되다 보니까 이 재택근무라는 것들이 인식이 굉장히 돌아가겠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러 저는 복지관이나 여러 센터들이랑도 굉장히 긴밀하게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복지관들도 많이 바뀌어야 되고, 그러면 장애인 채용이 그냥 현장 근무만 있는 게 아니라 단순 노무적인 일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발달장애인, 지적장애인들도 데이터 labeling을 할 수 있고 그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할 수 있겠다라는 것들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우리가 보조공학 기기에 대한 마켓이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지원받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또 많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실제 저희가 일하고 있는 장애인 근로자들에게도 우리가 보조공학 기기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지원을 하고 일을 하게끔 한 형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오늘 얘기를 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환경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많은 것들이 지금 바뀌어 있고 정말 우리가 코로나 전으로는 절대 돌아갈 수 없다라는 거에 우리 삶의 패러다임을 바꿀 정도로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힘든 것들은 힘든 거지만 거기에 기회를 잡은 기업들도 분명 있다라는 것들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요. 우리가 무언가를 할 때라도 온라인 마케팅이라든지 SNS 마케팅을 하지 않으면 결코 이런 더 큰 도약을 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 또 제가 요점을 정리를 하자면 기업에서도 이 재택근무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 장애인고용 부담금을 납부해야 되는 기업들이 있잖아요. 이번에 100인 이상 기업의 3.1%였다면 이번에 2021년에 법안이 더 올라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부분들은 더 올라갈 수 없지만 사실 기업들은 78% 이상이 부담금을 납부를 하고 있었던 것이 사실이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우리가 현장 채용으로만, 현장 채용에서 당연히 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있겠죠. 하지만 현장 채용으로만 이 비율을 다 메꿀 수는 없다라는 것들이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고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인식을 변화를 해서 아, 재택근무도 있겠구나. 아, 재택근무를 해서 활용을 해도 되겠구나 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넓게 인식을 변화를 시켜주셨으면 좋겠어요. 세상은 무섭게 변하고 있고요. 저희가 오늘 이렇게 하룻밤 자고 일어나면 또 세상이 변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플랫폼을 지배하는 자가 세상을 지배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아마존, 구글, 유튜브, 우리나라로 치면 카카오, 이런 기업들이 세상을 지배를 하고 있어요. 이런 기업에서 우리가 그러면 이런 기업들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도 쉽게 마케팅을 할 수 있는 거고, 정말 전국의 전 세계에 이렇게 다 찾아다니면서 옛날에 했었던 마케팅과는 다르게 폭발적으로 할 수 있는 수요가 늘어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한테는 정말 더 큰 기회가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많은 일들을 실제 저희의 장애인 근로자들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또 실제 아웃풋이 나오고 있는 부분들이고요. 이 부분들을 통해서 기업들에도 인식 변화가 조금씩 조금씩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장애인 채용은 무조건 현장 근무가 아니라 재택근무도 가능하다, 가능하겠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800여 명이 넘는, 지금 1000명이 거의 다 돼가고 있는 장애인들이 90% 이상이 지금 재택근무로 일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는 또 많은 대기업이나 공공기관들이 저희를 통해서 또 의뢰를 주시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많은 기업들이 재택근무를 해야 되겠다, 이 장애인 채용을 재택근무로 변환해야 되겠다라고 하시는 기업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현장에서 직접 이렇게 부딪히면서 와, 정말 재택근무에 대한 인식이 많이 바뀌었구나라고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저희 또한 코로나를 통해서 위기가 기회로 된 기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코로나 때문에 정말 많이 힘드셨겠지만 위기를 기회로 삼으시고 전화위복의 단계로 삼으시고 많은 패러다임의 변화 그리고 생각의 변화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은 이렇게 무섭게 변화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감사합니다. 저 김민지였습니다.